설거지하다가 물이 안 내려가거나 식당에서 기름기 꽉 막힌 배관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경험 있으시죠? 전문업체 부르면 비용이 만만치 않고 또 막혔다고 그냥 둘 수도 없고, 그래서 이 제품이 필요합니다. 십만 원대 가성비 배수관 청소기계 스핀샤크. 먼저 장갑을 착용하고요. 본체에 세 개의 다리를 연결합니다. 자, 안정적으로 본체가 세워졌고요. 구성품은 금붕어 꼬리, 유연성 스프링, 고강도 스프링, 입구에 유연성 스프링을 넣으면 설치는 끝! 우리 사랑이가 세면대가 막혔다고 하네요. 스핀샤크 가지고 출동!
안녕. 사랑아, 금방 뚫어줄게.
스프링을 회전시키면서 천천히 밀어넣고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빼기를 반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 됐다. 빵 터졌어요. 오, 나왔다. 오, 역시 여러분, 여자 혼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일반인도 이렇게 여기 위에 보세요. 쭉 됐죠?
이번엔 건물 앞 오수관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엄청나게 깊은 오수관의 배관이 막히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스프링 앞에 헤드를 장착합니다. 헤드를 장착하면 꺾여진 배관 뚫기가 더 수월하기 때문이죠. 이번에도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빼고 이걸 반복합니다. 연결된 오수관의 배관이 뚫릴지 확인해 볼까요? 우와! 이물질이 나오면서 시원하게 뚫렸네요. 이제 막힌 배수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빠르게 막혔다 싶으면 스핀샤크로 한 방에 해결하세요.